출발한다.
加減は
철저하게 베어주마!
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.
알겠다. 철저하게 베어주마!
ここですか？
이 해충 녀석이.
무서워하지 마, 동포들. 금방 도착할 테니까.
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은 폭포 같은 기세와 주호를 다스릴 기운이여.
고통을 잊어본 적은 없습니다.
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 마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오거라.
당신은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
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?
걱정하지 마세요.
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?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
당신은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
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?
Mission accomplished.
약하군.